안녕하세요, 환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요, 여기 사천짜파게티 준비했어요. 오늘 뭐 먹을까 하다가 뭔가 좀 매콤한데 짜파게티가 땡겨서 뭐 짜파구리를 먹을까 아니면은 불닭게티를 먹을까 하다가 이거 사천짜파게티 안 먹어봤거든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섞어 먹는 거 맞나요? 아닌 것 같은데 느낌이? 어, 뭔가 왜 안 섞이냐? 체다 치즈잖아. 실패인가? 실패인가요, 여러분들 이거? 아, 몰라. 몰라. 우와, 생각보다 훨씬 더 매콤하네요. 여기. 음. 사천이라 그래서 아주 살짝 좀 매콤한 맛이 날 줄 알았는데, 오, 이거는 약간 진짜 불닭볶음면 섞은 것처럼 맵다. 오, 근데 오, 진짜 맛있는데? 뭐야? 예, 너무 너무해. 진짜 딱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이거. 떨어져. 안 돼. 계란을 너가 올라와야 맛있다고. 딱. 진짜 딱 입안에 매콤함이 감싸는 정도의 맵기?
이렇게 길어. 아. 저 이거 진짜 자주 먹을 것 같아요. 음. 어떻게 한 거지 이거? 그러니까 불닭볶음면이 불닭볶음면 맛이 조금 더 강하게 나, 조금 강하게 나면서 이제 짜파게티 맛이 들어온다면 얘는 그냥 짜파게티가 맵게 느껴지는 거. 아, 이거 무슨 차이라고 해야 되지? 짜파게티가 맵게 느껴져요. 음, 뭐지 이거? 거의 불닭파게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근데 개인적으로는 얘가 조금 더 깔끔해요. 음, 맞아. 예를 들면 뿌링클에다가 불닭볶음면 소스를 이제 뿌려 먹는 거랑 핫뿌링클이랑은 좀 다르잖아요. 약간 그런 거 같아요. 분명히 매운 건 비-, 매운 건 똑같은데 고만의 느낌이 있어. 음.
저 이제 그냥 짜파게티 못 먹을 것 같아요. 아, 역시 매콤한 게 짱이야. 음. 김치. 다 묻었겠다. 제가 짜파게티를 몇 번 먹은 적이 있었는데 특히 이렇게 많이 먹는 날은 보통 남겼거든요. 근데 이유가 뭐였냐면 제일 큰 이유는 첫 번째 술이었고요. 전날 술을 먹으면 막 뭐를 먹었는데 올라와. 근데 뭔가 이게 짜파게티나 아니면 짜장면 같이 달짝지근한 걸 먹고 싶은데 먹다 보면 올라와요. 그래서 먹다가 거의 멈춘 기억들이 되게 많은데 아무튼 그래서 별로 못 먹었고요. 두 번째는 짜파게티 같은 경우에는 막 세 개까지 먹으려고 하면 약간 약간 물린다고 해야 되나? 약간 지겨운 느낌이 있는데 얘는 맛있어. 계속 맛있어. 그 뒤에 매콤한 맛이 약간 그 질리는, 질리는 느낌을 막아줘요. 음! 음.
잘 먹었습니다. 오, 생각보다 너무 맛있었어요. 음, 먹을 때 약간 먹자마자 딱 매운맛이 확, 매콤한 맛이 확 올라와요. 그래서 그냥 스파게티보다, 아, 스파게티, 그냥 짜파게티보다 사천 짜파게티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뭐 짜파게티랑 김치는 말해 뭐해, 그냥 다 잘 맞아요. 거기다가 김치가 어머님이 만들어 주신 거라 맛있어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 든든한 한 끼였어. 잘 먹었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아, 오늘도 날씨 엄청 추워졌죠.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갈게요. 안녕.